네, 제가 그 가입하신 그 남편분 거 제가 상품 한번 비교해 봤거든요. 네. 일단은 저기 뭐야, 보험료는 지금 17만 원 정도가 지금 납부를 하고 계시는 중이시고요. 그래서 암하고 뇌하고 심장 쪽에 관련된 병에 걸렸을 때 보장받으실 금액은 없으세요. 가입한 보험에. 근데 지금 보험료가 지금 10만 원 정도가 내고 계시니까, 네, 20년 동안 내셔야 되는 게 2,400만 원이거든요. 근데 입원 일당 2만 원 정도 들어가 있고 수술비 한 뭐 20만 원 정도 들어가 있으세요. 근데 이것 때문에 한 달에 뭐 10만 2,400만 원씩 내셔야 될 건 아니신 것 같아요. 동부화재가 가입돼 있는 게 사실상 그럼 실비 보장밖에 없으신 거예요. 그러니까 실비만 넣었을 때 14,700원인데 그러면 내가 9만 원 정도를 지금 보험료 더 투자하고 계시는 거잖아요. 가입한 보험 상품에. 그 보험료 정도를 가지고 암에 걸린다던가 뇌나 심장 쪽 관련된 진단금들을 채워주셔야 될 것 같고요.